네, 오씨아줌마입니다. 자, 이제 삽입에 뭐 꽃, 여러분들이 아마 아까 표 차트는 사실은 뭐 어떤 분들에 의해서 뭐 잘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, 제가 이 파워포인트를 만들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, 이 세 개입니다. 네, 일단 텍스트, 네, 텍스트고요. 도형, 예, 도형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. 하나만 골라서 한번 넣어볼게요. 예, 이렇게 크기 조정 뭐 다 가능하고요. 도형, 미디어 뭐 이렇게 어, 넣을 수가 있는데, 일반적으로 음, 아이포토, 그리고 아이튠, 그리고 뭐 아이무비, 막 그리고 뭐 퀵타임 등등이 다 여기랑 호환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 여기 아직 사진이나 이런 걸 동기화 안 시켜놨지만 동기화 시키시면 여기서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어, 다만 이게 외부의 사진을 가져오실 때는 뭐 바탕화면에 있는 인터넷이라던가 이런 데서 제가 만약에 이미지 중에 좀 귀여운 거 해볼까요? 음, 뭐 딱히 귀여운 건 없네요. 예, 뭐 예를 들면 제가 예, 이 토마토를 가지고 싶다라고 하면 토마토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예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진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일단 요 텍스트 도형 미디어에 대해서 이렇게 넣었고요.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. 그 유튜브는 직접 넣지 못합니다. 아까 제가 다른 동영상 보면 프레지 만든 거 보면 유튜브를 슉 이렇게 넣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그렇게는 못합니다. 안타깝지만 유튜브는 그냥 링크로 처리하는 게 뭐 현재는 네 그렇고요. 자, 일단 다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글씨를 택하면 스타일, 텍스트, 정렬 나오는데, 이 스타일은 텍스트인데요. 사실은 이게 어, 파워포인트로 치면 글상자랑 같은 겁니다. 그래서 글상자가 지금 아마 글상자가 없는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 글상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이미지, 뭐 이거는 색깔, 뭐 그라디언트 이런 것들 채우는 옵션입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난 색깔을 바꾸고 싶어 라고 하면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. 네.
테두리, 테두리도 뭐 있-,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뭐 안 만드셔도 되고요. 뭐 그리고 뭐 테두리는 없어도 된다, 혹은 있어야 된다, 혹은 액자 기능이 있습니다. 액자를 누르면 예, 요 밑에 액자가 원하는 액자를 넣을 수가 있겠죠. 이렇게. 어, 이거 괜찮네요. 아까 테두리 선 골랐을 때 여기 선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죠. 예, 액자면 또 액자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좀 키워볼까요? 자, 텍스트 상자는 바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글씨가 커져야 됩니다. 자, 글씨를 키워보겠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오십을 한번 키워봤습니다. 네. 예, 뭐 그리고 이 소소한 이런 좀, 어, 옵션들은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건 그림자 넣냐 안 넣냐인데요. 네, 보통 그림자 안 넣는 것보다 넣는 게 좋겠죠. 예. 그림자 없음 라고 하는 거면 좀 심심하잖아요. 그럼 그림자 이렇게, 예, 그림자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쓰시는 거 넣어주시면은 네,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반사, 짠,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반사되는 건데요. 음, 뭐 그리고 이거 퍼센테이지로 이제 반사의 정도를 이렇게 많이, 진하게, 대충 뭐 이렇게 됩니다. 불투명도는 연하게 하느냐 된대요. 연하게 되면은 약간 어두침침해집니다. 그래서 예, 투명도는 아니고요. 불투명도라고 그러더라고요. 뭐 여튼 이렇게 됩니다. 자, 텍스트 관한 얘기 조금 더 하면요. 자, 그러면 글씨체를 바꾼다, 글씨 크기를 바꾼다, 이런 건 어디로 들어갈까요? 당연히 텍스트에 들어가야겠죠. 스타일은 글 상자에 대한 내용이고요. 텍스트는 이제, 어, 텍스트는 이 글에 대한 내용입니다. 자, 자, 뭐 레이아웃도 있고요. 자, 스타일. 자, 제가 좋아하는 글자 폰트 한번 찾아볼게요. 저는 배달의 민족 조화체를 좋아하고요. 그리고 크기는 하나밖에 없네요. 그죠? 예, 뭐 이거는 여러분들 그 폰트에 따라 좀 다양해집니다. 글씨 폰트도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. 뭐 줄일 수도 있고요. 예, 더, 예, 되고 작고 이런 기본적인 거 되고요. 뭐 링크 볼드체, 뭐 나는 볼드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, 뭐 등등 있습니다. 이탈릭체. 근데 아까 말씀드린 한국은 키, 어, 저기 폰트 중에는 안 먹히는 게 좀 있습니다. 자, 이제 폰트의 정렬. 자, 이쪽인지 만약에 얘가 제가 이렇게 늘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가운데로 갈 것인지 뒤로 갈 것인지 뭐 그냥 일반인지 이런 거 정하실 수가 있고요. 예, 어, 문장이 많게 되면 예를 들면 이렇게 될 수 있겠죠.
네, 이렇게 옵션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 보면 이제 여기서 얘는 뭐 들여쓰기를 하겠다. 뭐 이런 좀 기본적인 다시 내어 쓰겠다. 그리고 어, 어, 예, 그렇죠. 그리고 뭐 위아래 맞추겠다. 뭐 이런 부분들. 줄은 뭐 한 줄인지 아니면은 눌리면 아마 늘어날 겁니다. 그죠? 예, 이렇게 늘어나게끔 하는 부분이 되고요. 어, 목록이 이렇게 많은 경우는 목록 구분 및 목록점 이렇게 해서 예, 이런 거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구분이 이제 가능해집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런 것들은 어, 텍스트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어떤 텍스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하나씩 넣어 보시면서 잘 익히면 익힐수록 좀 더 이제 이쁜 어, 컨텐츠가 나올 수 있겠죠. 자, 이제 정렬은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요. 참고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, 회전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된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도형 얘기인데요. 도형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. 뭐 화살표부터 뭐 이런 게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 도형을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. 자, 도형을 이렇게 됐는데 여기 보시면 파란 점 보이실 겁니다. 일단은 얘를 어, 자, 여기 보시면은 파란 점이 보이시는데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이제 그 가장자리의 어떤 굴곡 이런 것들을 좀 설정이 가능합니다. 자, 도형은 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이렇게 하나씩 넣어 보시면 되고요. 약간 도형에 따라서 요 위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맞춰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모양대로 만드시면 되고요. 자, 스타일도 당연히 가능하고요. 이렇게 아니면 직접 어, 좀 위험하지만 소스트림에 직접 다가 어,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테두리 넣느냐 마느냐 뭐 이런 것들이야. 뭐 간단하게 테두리 넣냐, 테두리 색깔은 뭐냐, 여기 들어가면 색깔 뭐 할 건지 이런 것들 다 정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테두리 좀 구분되게 다른 색깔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 네. 자, 뭐 그림자는 그림자, 아까 반사는 반사, 예, 불투명도. 자, 아까 텍스트 부분, 어, 이 안에도 텍스트가 들어갑니다. 예를 들면요.
예, 이렇게 되면 앞에 글상자랑 동일해지는 거죠. 텍스트를 예, 넣게 되면 아까 전과 같이 구분하면 되고요. 난 텍스트 안 넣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텍스트를 볼 필요가 없죠. 도형엔 텍스트가 없으니까. 네, 그리고 정렬 요 기능들이 있는데요. 뭐 제가 볼 때는 정렬을 저희가 많이 어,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이제 이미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미지 뭐 당연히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가능하고요. 뭐 이 중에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택하시면 됩니다. 난 이게 좋아 라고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뭐 테두리 있냐 없냐 뭐 이런 설정을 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. 네. 뭐 그림자도 마찬가지고요. 네, 반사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, 이 스타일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이미지에서 뭐 크게 손댈 거 없습니다. 자, 이게 제가 땡겨온 이미지고요. 자, 요 얘기하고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데, 음, 이거는 파일 정보, 마스크 편집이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예, 이렇게 이미지를 옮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위치는 이런 거, 예, 이런 게 됩니다. 이게 마스크 편집이라고. 예를 들면은 얘가 엄청 커졌어요. 짠. 그럼 나타난 건 이거밖에 없겠죠. 이거밖에 없겠죠. 이게 이제 마스크를 입힌다고 해서 마스크, 아이고, 라고 합니다. 자, 인스턴트 알파가 꽤 재밌는 기능입니다. 그 포토샵 하시는 분들은 이 뒤에 배경을 삭제한다 이런 게 엄청 힘든다는 거 아실 건데요. 인스턴트 알파를 쓰게 되면요, 짠, 이렇게 비슷한 그림들끼리 색상들끼리 지워줍니다. 얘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게요. 없어졌어. 벌써 보셨나요? 어, 일단 마스크 때문에 좀 그렇죠. 일단 예, 예, 이거 다시 잘못했습니다. 다시 마스크 편집해서 토마토를 가져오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토마토가 사라진 거 아시겠죠? 그래서 똑같은 색들을 없앨 때 아까 인스턴트 알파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다시 한번 가져와 볼게요.
예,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미지 중에 인서트 알파까지 알아보고요. 노출 뭐 이런 스-, 설정이 이제 정해집니다. 예, 사실 뭐 개인 사업자도 거의 건들 일 없죠. 초보자분들은. 예, 이쪽에 주석을 달 수가 있고요. 음, 그리고 뭐 정렬 부분은 이렇게 정렬하면 되니까 이렇게 텍스트, 도형, 미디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갖다 그 보셨던 거 이외에 이제 슬라이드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어렵진 않죠? 예, 여기까지 배우셨다면 여러분도 굉장히, 어, 많은 부분들 파, 어, 키노트에 대해서 다루신 겁니다. 감사합니다.